끝까지 12월 24일까지 추가에 추가까지 계속 돌면서 추가 합격을 했던 애들이 12월 24일 밤 10시까지 다 대학에 붙여놨는데 그 사이에 또 무슨 일이 벌어져가지고 등록금을 끝까지 안 냈다 라고 하면은 일단 수시에서 타임아웃에 딱 걸려서 그때까지 돈 안 낸 거는 펑크입니다. 그래서 이 인원이 이제 정시로 넘어오게 되는 거고, 여러분들은 정시 때도 마찬가지로 딱 정시 몇 날 며칠까지 등록금을 딱 내라고 했는데 그때 계속 전화가 걸려와서 딴 데 붙고 나가버렸다. 그것도 펑크가 발생할 수가 있는 거죠. 정시에서도 과연 내가 지원하는 대학 학과가 펑크가 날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일단 수시 상황을 먼저 들여다보면은 서연고에서 368명을 못 뽑았습니다. 최상위권 대학에서 368명을 못 뽑았다라는 거는 수험생 입장으로 봤을 때는 서울대, 연세대, 고려대 붙으면은 여러 군데 동시에 붙으면서 성적이 내신이 좀 괜찮으면은 널널하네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고, 대학 입장에서는 암만 좋은 대학이라도 수시에 이래 뽑기 어려웠구나. 최근 4년 새 최고로 뽑기 어려웠던 해입니다.